네, 안녕하세요. OCN 시청자 여러분. 구해줘2 연출을 맡은 이권입니다. 반갑습니다. 좀 호감을 가지고 있었어요. 아, 되게 매력적인 아티스트구나.
이권 감독님. OCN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저는 애니메이션 돼지왕 사이비 영화 부산행, 그다음에 염력이라는 영화도 만든 연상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애니메이션 사이비는 이제 당시 이제 애니메이션 만들었을 때도 실사로 보고 싶다라는 분들이 꽤 계셨어요. 저도 사실은 뭐 실사 영화로 만들어지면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하던 차였었는데, 대본을 좀 보고 지금 이제 드라마화가 되어 있는 걸 보니까 오히려 애니메이션 사이비가 시간 내에 다 못 다뤘던 이 캐릭터들의 뒷얘기를 보는 것 같아서 그런 재미가 되게 있는 것 같아요. 제일 기대하는 부분은 배우들의 연기, 이번에 이제 드라마화가 되면서 또 새로운 배우분들이 어떻게 해석해 주실까, 그런 것들이 굉장히 기대가 되고, 원래 원작에서는 김민철의 딸로 나왔던 김영선이라고 하는 캐릭터에 대한 애착이 되게 컸는데, 애니메이션 사이비에서는 그 김영선이라고 하는 역할의 분량이나 이런 것들이 사실은 이렇게 크진 않았어요. 근데 지금 이제 드라마에서 이솜 배우가 연기해주고 있는 이제 김영선이라고 하는 캐릭터는 원작보다 훨씬 더 입체적이고 좀 더 몰입할 수 있는 캐릭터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굉장히 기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김영선이 이야기하는 그런 대사가 있어요. 자신이 사랑받기 위해 태어났는데 그것이 가짜라면 자기가 왜 태어난 거냐라는 거를 묻는 대사가 있는데, 그게 이 드라마, 영화의 어떤 본질적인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사실은 엄태구 배우나 천호진 선배님이나 이솜 배우, 그다음에 김영민 선배님 캐스팅됐다라고 하는 얘기를 듣고 되게 잘 어울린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공개된 포스터나 어떻게 보면은 티저 예고편 이런 것들을 보니까 원래 제가 그렸던 애니메이션의 캐릭터와의 싱크로율이 너무 높아가지고 좀 놀라게 되기도 했고요. 김민철 역할 같은 경우는 엄태구 배우가 너무나 이제 잘 해주고 계셔서, 천호진 선배님 같은 경우도 최경석이라고 하는 캐릭터의 양면적인 이미지들을 너무 잘 표현해 주시고, 김영민 선배님도 오정세 배우와 그 그림이 만난 그 이미지를 김영민 선배님이 거의 그대로 너무 잘 해주시고 계셔가지고 앞으로 이제 그 성철우라고 하는 역할이 보여줄 모습에 대한 기대를 더 많이 갖게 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김영선이라는 캐릭터에 굉장히 애착이 큰데 이솜 배우님이 훨씬 더 좀 더 능동적이고 그리고 입체적인 인물로 만들어주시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이보다 더 나은 캐스팅이 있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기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크리에이터 자문이라고 뭐 하는데 사실은 여기에 참여를 해주시고 있는 제작진들의 작품에 대한 이해도가 너무 높으셔가지고 사실은 제가 막 뭔가를 간섭 같은 거를 사실은 할 게 그렇게 많지는 않았어요. 원래 원작에 가졌던 애니메이션의 룩들이 너무 충실히 잘 구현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되게 많은 양의 이야기들이 이제 늘어나게 된 건데 서주현 작가님이 이 작품에 보이지 않는 부분들을 되게 잘 만들어 주셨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도 이제 그 결말을 많이 물어봤었는데 <laughs> 애니메이션 사이비가 나왔던 시대와 드라마 구해줘2가 나오던 시대는 또 다른 시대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반드시 그 원작의 결말대로 갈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배드 엔딩이냐 해피엔딩이냐의 문제가 아니라 이 시대에 꼭 필요한 결말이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애니메이션 좀 각별한 작품인 거는 사실인 것 같아요. 드라마로 또 만들어진다고 하니까 이게 좀 제가 처음에 이제 사이비라고 하는 작품을 썼을 때 느꼈던 여러 가지 의구심들, 이게 과연 많은 사람들한테 보여줄 수 있는 이야기인가 라고 하는 것들에 대한 답 같은 게 지금 나오고 있는 것 같아서 영화든 드라마든 뭔가 그걸 보고 나서 많은 사람들이 그 작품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나눌 수 있는 작품이 좋은 작품이라고 생각하는데 구해줘2가 그런 작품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대본이 나온 지 얼마 되지도 않은 것 같은데 벌써 이렇게 막 방영이 앞두고 있다고 해서 너무 사실은 저는 부럽기도 하고 놀랍기도 하고 되게 그래요. 근데 지금 나오고 있는 그 어떤 티저 예고편이나 이런 걸 봤을 때 굉장히 또 그것의 퀄리티들이 높아가지고 정말 거기 현장에서 이제 많은 스태프분들, 배우분들, 이권 감독님 진짜 고생 많이 하시겠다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최선을 다해 주신다는 것에 대해서는 사실은 믿어 의심치 않고요. 끝까지 이제 뭐 과정적인 면이나 결과적인 면에서 다 좋은 성과를 거둬서 굉장히 이제 모범적인 제작 형태로 나갔으면 하는 게 제 바람인데, 제가 뭐 진짜 물심양면 뭐 도울 수 있는 거는 다 돕겠습니다. 조금만 힘내주시고 거기서 예, 그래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해줘 1은 어떤 사이비 종교가 이미 그 한 구역을 어느 정도 포섭해 놓은 상태에서 이야기가 시작을 하거든요. 교주가 돼 있는 상태에서 시작을 하는데 구해줘 2는 그 과정의 시작이랄까? 이곳에는 사실 교주도 없고 굉장히 평온한 마을에서 시작을 하는데 이게 스포일러잖아요. 사기꾼이 와서 이 사람들의 약점과 욕망의 한 부분을 끄집어내서 그 부분을 종교에 의지하게 만드는 거죠. 그 지점이 차별된 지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한 마을에 평화롭고 사이도 좋고 이랬던 사람들이 어떻게 맹목적인 믿음으로 이렇게 변해갈 수 있을까? 그 과정을 담은 이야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실공포 스릴러의 거장 자리매김 이런 거 사실 굉장히 부담스럽고요. 이런 류의 장르물을 좋아하는 편이고요. 이 구해줘 2도 현실적인 기반, 현실적인 배경에 많이 초점을 맞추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저희 드라마에서는 이 마을 사람들이 다 각자의 이야기들이 있고 사연이 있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다 중요한 드라마라고 생각을 해요. 캐릭터들마다 다들 어떤 욕망과 어떤 약점들을 가지고 있고 그거를 메꾸기 위한 의지들, 그 의지를 이용하는 악인들이 있는 거죠. 그런 면에서 뭔가 매력을 느꼈던 것 같아요. OCN에서 다루는 여타 드라마들을 보면 주인공한테 굉장히 특별한 능력이 있다거나 귀신을 본다던가 뭐 이런 특수한 능력, 뭔가를 일반인 같지 않은 특수한 능력을 부여를 해주는 드라마도 많은데 이제 구해줘는 그렇지 않거든요. 그냥 일반인들에 대한 이야기이고 그 일반인들이 가지고 있는 특수성에 대한 얘기인 것 같아요. 연상호 감독님은 이 프로젝트를 계기로 이제 실질적으로 만났던 분이지만 저는 이제 예전에 이분이 만들었던 돼지의 왕, 사이비, 그리고 여타 애니메이션들이 사실 애니메이션 작품들이 많이 있거든요. 부산행 이전에. 그래서 그 애니메이션들을 보면서 되게 뛰어난 스토리텔러라고 생각을 했고, 좀 호감을 가지고 있었어요. 아, 되게 매력적인 아티스트구나. 그리고 사이비도 예전에 봤었고 적지 않은 충격을 받았었고 긍정적인 요인으로 작용하지 않았나, 이 프로젝트를 선택하는데. 구해줘2는 저에게 큰 도전이고 호흡이 긴 드라마를 한다는 거는 굉장히 많은 연출자로서는 굉장히 큰 공부가 된다고 생각을 해요. 굉장히 빠른 순발력을 필요로 하고 굉장히 많은 캐릭터들이 출연을 해요. 젊은 층, 고등학생도 있고 주인공 엄태구 씨의 나이 연령대, 그리고 또 나이가 많으신 환갑을 넘으신 또 배우분들, 이런 분들이랑 이렇게 같이 어우러져서 작업을 할 수 있다는 거가 저한테는 굉장히 큰 도전이자 매력으로 느껴졌어요. 그리고 지금 그들이 표현해내는 그들의 캐릭터들이 굉장히 살아있다는 걸 느끼고 좋은 에너지로 이것을 흡수해서 또 다른 현실 스릴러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5월 8일 수요일 밤 11시 첫 방송.
본격 사이비 스릴러 구해줘2.
많은 관심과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본방사수?
감독님도 본방사수 해주실 거죠?
아, 그럼요. 저는 아마 당연히 본방사수를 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가장 기대를 많이 하고 있는 시청자라고 생각합니다. OCN 구해줘2 될지어다.
본격 사이비 스릴러 구해줘2.